사내 고백 거절을 당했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번 정도 술을 먹었고 손잡은 것은 두 번, 포옹은 한 번 했습니다. 이유는 물어보니 아직 연애할 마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돌싱남이고 상대방은 사별녀입니다. 일단은 사별하신 분이잖아요. 그런 특수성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돌싱이라는 것도 어쨌든 이별을 한 거기 때문에 그것도 뭐 안 슬프다는 건 아니지만 사별이라는 거는 그냥 이별하고는 헤어지게 된 원인이 조금 더 특수하죠. 아무래도 그냥 이별하는 경우보다는 사별하는 경우가 더 흔하지 않기 때문에. 물론 아직 연애할 마음이 없다는 말이 그냥 거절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사용한 말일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별녀라는 특수한 상황이 존재하는 경우는 정말로 아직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그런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가능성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열어두고 봐야겠죠. 그래서 음, 이거를 한 가지 이유로만 해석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거절한 상황을. 자, 일단은 상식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저 여성분의 사별에 대한 이유, 깊은 이야기는 들으셔야 될 거예요. 만약에 관계를 더 진행시키고 더 가까워지고 싶으시다면 끌어내셔야 되고 공감하셔야 될 부분일 겁니다. 그것도 안 한 상대방에게 사귀고자 하는 마음이 들 리가 없겠죠. 내 가장 어떻게 보면 큰 아픔을 이해해 줄 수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없는 남자와 사귀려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봐도 쉽게 이해가 되겠죠? 뭐 이런 거예요. 물론 당연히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부모님을 사고로 잃었어. 예, 그래서 고아가 됐어요. 입양센터에서 새아빠 새엄마를 소개시켜줘가지고 그 집에 들어갔네? 그 아빠 엄마랑 처음부터 살갑게 지낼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겠죠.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내가 그동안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어떤 기분이었는지, 그 아빠 엄마랑 생전에 어떤 추억들을 쌓았는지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그런 것들 이해해주는 부모가 돼야지 비로소 내가 부모님을 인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우리가 그런 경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 제가 봤을 때는 좀 성급하게 고백을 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이 여자분께서 제가 봤을 때는 싫어서 거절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냥 회사에서 친하게 그냥 회사 동료로서 이야기 나누는 것들로 진행을 하시고요. 따로 카톡이나 문자로 연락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직장 내에서 대화하면서 거기서 물꼬도 터고 만남을 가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침 뭐 모닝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타면서 뭐 이야기 나누다가 주말에 뭐 했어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한 오 분 십 분 대화를 직장에서 나누세요. 차라리. 그리고 나서 내가 고백한 거에 대해서 조금 부담을 가라앉고 편해졌다는 게 캐치가 되시면은 그 다음에 시간 되면 밥이나 먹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관계를 새롭게 다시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작업을 시작할 때는 굳이 고백이라는 관계 설정을 성급히 가지려고 하기보다는 직장 동료에서 서로가 갖고 있는 특수성을 공감해주는 그런 사이로 발전해 나가는 그런 단계를 갖추신 다음에 연인으로서의 관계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포옹까지 했는데 저런 반응이 나오는 건 왜 그런가요? 본능과 이성의 충돌이죠. 당연히 칠 년 동안 혼자 있었다면은 이성의 스킨십이 그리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음, 생존과 종족 번식에 대한 본능은 조물주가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 놓은 본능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고, 우리가 그러니까 컨트롤은 가능하겠지만 부정할 수 있는 그런 욕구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에게 끌리고 이성과 무언가를 하고 싶은 욕구는 우린 늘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와 동시에 이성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회활동을 하는 동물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이 충돌할 수밖에 없죠. 근데 술자리를 다섯 번이나 갔다 보면은 당연히 그 상대방에게 의존하고 싶은 본능이 스물스물 올라오죠. 손도 잡고 포옹도 할 수 있고 그 순간에는 너무 행복하구나 느꼈을 거예요. 근데 좀만 정신 차리면은 그러면 안 된다는 억제가 커지죠. 당연히 단순히 본능적으로만 내가 이 사람이 끌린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진지한 관계를 맺진 않죠. 그거를 기반으로 생각하는 게 우리가 기준이 얼마나 맞는지, 상황이 맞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나서 관계를 만들어 나가잖아요. 아무리 생각하면 나는 누군가를 만날 상황이 안 돼. 그럴 수밖에 없죠. 남편과 사별은 내가 지금 다른 남자를 만난다고? 내가 그럴 수 있을까? 아직도 불안하고 사람들의 시선도 신경 쓰이고 이런 생각을 갖겠죠. 쉬운 상황은 아니지만 방법적인 걸로 그렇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저 사별녀보다 오히려 결혼 경험이 없는 그냥 처녀가 훨씬 더 작업하기 쉬우실 거예요. 어떤 미친 여자가 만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둘 중에 한 명만 상황이 힘든 게 차라리 나아요. 쪽이 맞추면 되거든요. 둘 다 상황이 힘들면 서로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상황이 안 좋은 사람끼리 서로 잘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상황이라는 건 최대한 문제가 없는 상황을 만나기 좋기 때문에 한쪽만 상황이 있어도 힘든데 둘 다 있으면은 그건 정말 힘든 거예요. 차라리 미혼 여성이 훨씬 더 작업이 쉬워요, 오히려. 아무튼 근데 뭐 어쨌든 마음에 드는 여성이 사별여시니까 뭐 비슷한 연령대 공감대가 안 되더라고요. 미혼 여성에게 작업을 하시려면은 그 감성을 이해하셔야죠. 돌싱남의 정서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당연히 작업이 안 되죠. 시작부터 들어오겠어요? 날 좋아하게 되고 나서부터야 이제 내 프레임에 끌고 들어오면 되겠지만 처음에 작업할 때는 그 여성분 나이대의 공감대를 갖고 접근하고 들어가야죠. 내가 돌싱남이지만 나는 전혀 뒤처져 있지 않은 사람이다라는 느낌으로 가야 되지 않겠어요? 트렌드에도 뭐 어느 정도 민감할 필요가 있겠고, 돌싱남이지만 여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다시 연애하고 다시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두려움이 없다. 용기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갔다 온 사람인데 어, 내가 저 사람을 만나면 사회적으로 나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생각은 하겠죠. 우리가 접근할 때는 처음부터 우리 사귀십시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편한 뭐 오빠 동생 아니면 친구처럼 느끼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마 빠져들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뭐 어 요즘 뭐 이런 거 있다던데 옛날 분 같은데 어떻게 그런 걸 아세요? 어, 저 옛날 사람 아니에요. 어, 저도 비티에스 좋아하고요. 아, 저도 트와이스 좋아합니다. 이 나이 많다고 옛날 사람 취급하면 어, 저 섭섭해요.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를 해야지 서로 공감대 형성이 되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빠져들었을 때 깊은 대화 좀 하면서 이 사람이 돌싱만 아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이 정도까지 감정 불러일으켰을 때 이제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사별녀는 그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 플러스 내가 사별녀가 아니었으면 이라는 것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거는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당신은 사별녀가 아닙니다. 당신은 사별녀지만 연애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심어줄 수 없잖아요. 그거는 그 사람 스스로가 개선해야 되고 깨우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 어렵다는 거예요. 상황적으로는 오히려.